아, 파이브 나이츠의 씨 프레디 개. 와, 홍불이 놀라는 거 겁나 재밌겠다. 씨, 난 좆같다 벌써. 어, 어, 씨, 내가 다시 여기 오게 되다니 같은 걸 벌써. 아, 얘네 얼굴 오랜만에 보죠? 내가 알고 있는 너네들의 모습과는 많이 다르지만 아무튼 오랜만에 본다. 너희들이 나를 응원해준다면 나는 씨, 방금 뭐예요? Easter egg라고? 아니, 첫날 밤부터 Easter egg가 뭐야? 아니, 쫄? 하나도 안 쫄려요. 그냥 어? 코, 코딱지 파면서 고추 긁으면서 보기만 해도 돼요. 얘네는. 뭐가 무서워? 조금 무서운 것 같기도 하고. 야, 이제 두 시야. 이제 세 시. 뭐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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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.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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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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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우사케루나? 와! 왔어, 이 새끼 왔어요. 진짜 왔어. 어떡해. 꺼져, 이 새끼. 아, 눈치 있으면은. 아, 폭시 이 새끼 대가리 왜 내밀어요? 일 일차부터 왜 이렇게 애들이 열심히 움직여요? 어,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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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아, 씨. 일 일차부터 지랄이네, 진짜. 어이, 이 새끼 또 언제 움직인 거야? 치쿠, 그러지 마. 아니, 치카. <laughs> 씨발, 아, 놀래라. 폭시 보고, 치카 보고, 보니 보고. 아, 존나 토끼 새끼라서 발작 난 거 봐봐. What the, what the, what the fuck? 아니, 왜 저희 Easter egg 왜 이렇게 자주 나와요? 어, 꺼져, 꺼져. 아, 좀 가, 이 새끼. 일 퍼센트 남았어, 어떡해. 너무 막 썼다. 어, 영 퍼센트, 영 퍼센트. 됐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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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됐다. 어, 아. 어, 이 새끼들 단체로 지랄네, 이제는. 프레디, 봄피, 치코, 너네가 너무 그립다, 지금. 게리모. 아씨, 됐다. 아씨. 아, 이거 카메라 올리면 바로 나올 거 아니야, 이거. 아씨. 아, 다섯 시인데. 아씨. 아, 놀래라. 야, 폭시 존나 싸가지 없네, 이 새끼. 아씨. 아, Easter egg 왜 이렇게 자주 나와요? 아, 또 지, 또 지. 야, 이, 야, 이 연방은 에바야, 이 새끼. 꺼져, 이 새끼. 좀 문 두들기지 말고 꺼져, 이 새끼. 어, 갔다. 어, 어서 오고. 어, 병 꺼져. 어, 본인 때문에 문 닫아놨어, 병. 아들. 죄송해요. 아, 적당히! 몇 번을 쳐나오는 거야, 이 새끼. 이 정도면 홍불이가 버그판 설치한 거 아니냐? 아니에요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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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프레디 웃음소리가 제일 신경 거슬려. 아, 프레니처럼 좀, 어, 꼬리 올, 아, 이 인형 새끼들은 왜 날 못 괴롭혀서 한다는 거야 도대체. 씨. 쟤들도 프레니랑 같은 목적으로 올 텐데 그냥 즐겨. 잠깐만, 서든아. 어어. 어서오고. 형은 널 공략했어 이미.
아, 너 또 지네. 매일 밤 지랄하는 것도 쉽지 않아요, 진짜. 빨리 가. 배터리 없어. 아, 안 가, 왜? 팔 퍼센트 남았다고, 이 새끼. 빨리 꺼져. 어, X됐다. 갔냐? 갔다. 갔으면 뭐해. 지금 삼 퍼센트 남았잖아, 지금. 아, 이제 기도를 하는 수밖에 없나? 제발 여섯 시 해주세요, 제발. 제발 여섯 시 해주세요. 제발 여섯 시, 빨리, 빨리 여섯 시. 아! 야, 이 개새끼들아. 야, 신아 잡아라, 이 개. 이거 죽으면 그만하자고? 그래, 자. 어차피 마지막 날이야. 퇴직은 해야 돼. 아, 씨발, 또 곰새끼야, 진짜.